안녕하세요. 신나는 농부입니다. 추석이 다가오니까 많은 분들이 배 있냐고 사과 있냐고 <laughs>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제가 아직 지금 배밭에 저희 배는 어떤 상태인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지금 배밭에 왔습니다. 저희 배는 아직 이렇게 나무에 많이 붙어 있죠. 여기 지금 하얗게 봉지봉지 쓰여져 있는 게 다 지금 배가 들어있는 거거든요. 네, 저희는 배가 추석이 좀 빠르다고 추석에 맞추어서 배를 수확하지 않습니다. 전지적 배 시점에 의해서 <laughs> 배가 정말 맛있게 잘 익었을 때 그때 수확을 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추석이 조금 빠르면 저희는 절대 뭐 추석이 빠르다고 이렇게 내거나 뭐 그러지를 않아 가지고 다 익은 후에 배를 수확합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래도 팔아라 <laughs> 팔아라 팔아라 하는데, 이게 한번 요즘 소비자들은 정말 이렇게 입이 굉장히 냉정해요. 입이 냉정해서 냉혈한이라는 게 아니라 정말 먹어서 맛있으면 다시 찾게 되는데, 먹었는데 맛이 없다 그럼 다시는 안 찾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입이 냉정해가지고 입맛이 까다롭다는 거죠. 입이 냉정해서 저는 이제 그런 냉정한 분들의 그런 니즈에 맞춰서 <laughs> 네, 우리 먹는 거는 정말 욕심 내야겠더라고요. 욕심 부려야겠더라고요. 그리고 또 잘 알아보고 구매를 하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. 비가 좀 왔어요. 비가 좀 왔었고, 저도 보니까 비가 오고 이렇게 또 낙과된 게 또 하나씩 하나씩 또 이렇게 막 보입니다. 보이고, 배도 이렇게 좀 상당히 컸어요. 상당히 컸지만 아시죠? 저희는 <laughs> 네, 저희는 지금 배를 수확하지 않는다는 거. 지금 배가 상당히 크고, 그리고 웬만큼 조금 딸 수 있는 그런 상황일 수도 있어요, 사실은. 근데 이걸 잘라보면 아직 칼도 안 들어가요. 이거 지금 빵빵하죠? 이건 정말 따고 싶다. <laughs> 정말 따고 싶은 유혹이 막 이렇게 솟구쳐 오지만, 그래도 맛있는 배를 기다리시는 여러분들의 어떤 기다림에 부응하기 위해서 저희는 지금 배를 수확하지 않습니다. 그럼 이 배를 언제 수확하느냐? 언제 수확하게요? <laughs> 10월 한 9일? 10일? 네, 10월 한 10일께부터 수확을 한다고. 와, 이게 봉지 벗겨지는 거 봅니다. 보여요? 보여요? 봉지가 막 벗겨지고 있어요. 이렇게 찢어지고 이런 배는 정말 따고 싶은 정말 충동이 너무 많이 있는데 그래도 참아야 됩니다. <laughs> 네.
잘 익기를 기다리고, 이게 지금은 클 때예요. 크기가 클 때. 크는 시기고, 이제 완전히 이제 맛이 들고 그럴 때는 진짜, 진짜 맛있게 <laughs> 너무 맛있게 익을 거예요, 아마 여러분. 정말 이렇게 아삭하고 달콤한 이 배를 저도 빨리 여러분들께 맛보여드리고 싶지만 아직 추석 안에는 수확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오래된 어떤 저희 집안의 과제이자 유혹이자 정말 뗄 수 없는 그런 어떤 유혹이긴 한데, 그 유혹을 뿌리치고 이렇게 잘 익은 배지만 아직 수확을 안 하고 있어요. 이제 물론 지금은 크기만 크고 상태는 아주 좋아요. 좋은데 칼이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, 이게 아삭하게 잘 익었느냐 안 익었느냐, 이렇게 농사 짓는 분들은 다 아시거든요. 다 아시잖아요. 지금 이 시기에 신고배가 나오기는 조금 이르다는 거 아시잖아요. <laughs> 근데 왜 시장에 이렇게 배가 나와 있을까요? 네, 뭔가 방법, 요술을, 마법을 부렸나 보죠. <laughs> 네. 그래서 저희는 아무튼 10월 중순에 10월 한 10일께나 이제 배를 수확하긴 되겠지만, 그때 수확을 했다고 바로 판매하는 게 아니라요. 이게 배가 나무에서 이렇게 딱 떨어져 가지고 분리가 되면 그때 당시 물이 많아가지고 물이 많은 거가 느껴지고, 물이 너무 강해서 물맛이 강해서 당도가 안 느껴집니다. 그래서 꼭 후숙한 배를 드셔야 돼요. 그래서 저희는 10월 10일께, 9일 10일께나 수확을 하더라도 10월 중순, 10월 말쯤 그때쯤 오시라 말씀을 드립니다. 나무에서 분리가 되고 얘가 이제 당도가 조금 올라가는 시기가 이 상온에서 저온 이제 숙성이 되면, 후숙이 되면 이게 맛있는, 아주 정말 맛있는 배가 되거든요. 그래서 상온에서 후숙을 시킨 후에 여러분이 드시는 게 아주 좋아요. 그래서 따는 시기를 궁금해 하시는 거는 좋지만 이제 판매하는 시기는 10월 중순께가 아주 좋다는 거 꼭 기억하고 계셨다가 네, 그때 보시게요. 진짜 배가 진짜 탐스럽게 열렸어요. 이게 이거 보세요. <laughs> 진짜 빵빵해. 저 머리만 하죠. 와, 이 배가 정말 딸 때까지, 아직 딸 때까지 시간이 조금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따는 시기까지는 잘 이렇게 있어야지 저희가 여러분께 맛있는 배를 또 맛보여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희는 어떤 유혹에도 네, 굴하지 않고 <laughs> 네, 버티고 버텨서 정말 맛있게 잘 익은 배만 수확을 합니다. 10월에. 네, 10월 중순에, 10월 말쯤에 그때부터 이제 여러분들 배, 맛있는 배 주문해 주세요. 그때까지 맛있게 잘 키우도록 하겠습니다. 수확 전에는 이제 어제까지 비가 조금 왔지만 지금부터 한 3주간은 비가 안 와야 이게 당도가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. 네. <laughs> 그래서 이제 수확 때까지는 비가 오지 말라고 여러분들도 같이 빌어 주십시오. <laughs> 네. 네. 저희 배는 10월 중순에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그때까지 맛있는 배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십시오. 자연스럽게 저절로 맛있게 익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수확할게요. 그때 배를 한번 껍질 한번 벗겨드려 볼까? 얼만큼 익었는지는 궁금하잖아요. 그쵸? 저도 궁금한데 이걸 지금 그래요. 한번 우리 같이 한번 벗겨보더라고요. <laughs> 벗겨보더라고요. 요거 벗겨볼게요. 이게 조금 제 손에 가깝게 있으니까 얘를 한번, 이 봉지 씌우는 거는 왜 씌우는지 다 아시죠 이제? 네, 햇볕이 너무 강한 햇볕을 막고요. 그리고 새들의 공격을 막고, 그리고 또 병해충의 공격을 막기 위해서 이 봉지를 씌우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배는 하나씩 하나씩 다 봉지를 씌워야 되니까 이게 인건비가 아주 장난이 아니에요. <laughs> 네, 한번 벗겨볼게요. 여러분 벗어요. 부끄럽겠다. <laughs> 네. 자, 한번 스르륵 스르륵 스르륵. 오, 황금 빛깔로 정말 예쁘죠? 오, 저희 배가 아주 지금 맛있게 익어가고 있습니다. 다시 옷 입혀야 돼요. 네, 부끄럽. 어우, 진짜 색깔 너무 예쁘죠? 정말 앙, 앙. <laughs> 네, 맛있게 잘 끝까지 맛있게 잘 익혀서 여러분들께 맛보여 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신나는 농부였습니다. 수확할 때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신나는 농부 구독 아직 안 하셨으면 꼭 좀 해주세요. 꼭이요. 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